몇 개만 딱 뜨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사를 이쪽으로 스근하게 옮기고, 오케이. 자, 맵은 황하강이고요. 이거 <clears throat> 이전 예, 업데이트로 추가된 신맵인데 진짜 말 그대로 황하강입니다. 이거 진짜 흙탕물처럼 물고기 아무것도 안 살고요. <laughs> 그리고 이 둥그런 지역에 금 내덩이 몰아놓고 약간 어떻게 보면 그냥 물길 쓱 돌아서 있는 약간 골드러시형 스타일의 맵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어자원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아, 물론 이론상으로 배는 띄울 수 있긴 합니다. 여기 육로로 갈 수 있는 거 포함해서. 그런 의미에서 보면 또 재밌긴 하겠네요. 그냥 지상에서만 식량 파밍이랑 목재 파밍 집중하면서 이런 맵이 또 은근히, 예, 해군하고 이제 지상병력하고 해군 육군 제병연합하기에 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예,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돈이 오질나게 깨져서 문제겠지요. 예, 목재금이. 아무튼 황하강에서 펼쳐지는 리콘 대 라플이고요. 먼저 보이시는 포세이돈 열두 시에 더 라플, 그리고 여섯 시 방향에 대회, 최근 대회 준우승했던 리콘입니다. 빨간색에 가이아 걸렸고요. 근데 아무튼 여기 강을 쓸지 안 쓸지 모르겠어요. 여기 지금 맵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중앙에 있는 마을회관 주변은 어 그냥 얕은 물 판정이라서 그냥 보병들 지나가 내거든요. 인간 병사들. 크게 막 강물 면적이 그렇게 막 높, 예, 큰 맵은 아니라서 일단 당장 그렇게 항구를 칼같이 짓지는 않으, 않으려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근데 좀 재밌게도 꽤나 연안의 그 <laughs> 이 내륙 쪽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가 면적이 뒤로 막 이렇게 몰려있고, 또 이런 데는 또 정착지가 이 진짜 말 그대로 해안가에 있기 때문에, 물가에 있기 때문에 이거 공성함이 닿으려면 닿을 거리긴 하거든요. 막말로. 의도한 걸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거리면은 공성함이 이론상 타격을 하려면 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아마 이거 영, 어, 리플레이 녹, 어, 가져왔던 시점 자체가 업데이트된 지 얼마 안 됐던 시점이라서 양쪽 다 좀 적응을 해야 되는 좀 시기가 필요한 것 같아 보이긴 한데, 뭐 그래도 어쨌든 기본적으로 실력들이 좀 깔려있는 실력들이 있으니까 맵 리딩을 누가 더 빨리 하냐에 따라서 결정 나겠지요.
Πρόσταγμα. Λέγε.
자, 라플 같은 경우는 일단 내륙 쪽 체크를, 상대방 진영 체크보다는 이제 말 그대로 맵 리딩을 좀 하는 걸로 정하는 것 같습니다. 양 파밍은 또 오지게 해주고 있고요.
Έτοιμος.
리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시야를 밝혀야 되는 게 오라클의 주 업무다 보니까 한 마리로는 일단 내륙 쪽 시야를 지우고 있고, 두 마리가 앞서가서 후방 전방에 지금 전장에 한 개 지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뭐 지금 정착지 위치 이런 데는 다 갖다 놓은 것 같고, 과연 중앙에 저걸 누가 먼저 먹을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제병연합이 확실히 아, 안 나올 것 같다고 느끼는 부분 중에 하나는, 일단 웬만하면 목재 파이 좀 저, 예, 간다고 해도 보통 군사에 쓰이거나 방어력 관련 업그레이드 찍거나, 예, 공성병기 찍거나 하다가, 예, 건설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막 전투선까지 찍을 돈은 아, 이게 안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느낌상. 어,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순간 이제 봤는데 이 시대를 알에스로 갔네요, 포세이돈. 현재 메타 분기에서 메타에서 지금 분기마다 알에스가 지금 깨알같이 버프를 받고 있긴 한데, 과연 버프보다 알에스가 제대로 활용이 될 수 있을런지. 예전 역병은 그냥 깨알같이 생산을 막아버리는 파워였지만 일정 시간 동안 이제 리톨드에선 재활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재사용이 가능한 걸 활용해서 감안해서 생산 시간이 늘어나는 디버프로 바뀌었거든요. 이제는 지금 마지막 패치에서는 두 상대의 어떤 생산 건물, 예, 생산 건물의 생산 속도가 두 배로 올라가는 그런 어떤 페널티를 제공하는 가파워가 됐는데, 음, 일단은 양 사이드로 돕니다. 아탈란테 카타스코포스가 한조로 다니고 있고, 키클롭스가 요즘 스근하게 지금 숲 뒤쪽으로 돌아와가지고 괴롭히기 시도하고 있는데, 자, 리콘은 지금 카운터 있는 양성소를 지어, 지어가지고 어, 진로 방해를 좀 시도하는 모습이고요. 초반에 그리스가 많이 보여주는, 예, 공격 패턴 중 하나죠. 최대한 돈 덜 쓰려, 덜 써가지고 상대의 어떤 발전을 어떻게든 방해해보자 이건데, 자, 일단 그나마 뭐 초, 초지대 위에서 자체 체력 회복 플러스, 아, 장판에 주는 체력 회복 플러스 영웅의 수리로, 어, 영웅을 그냥 바로 수리로 때려 부숩니다. 확실히 영웅 일꾼이라 그런가 수리 효율이 엄청 좋고요. 그리고 지금 영웅 카타펠테스 나오는 거 보니까 키클롭스 그냥 미련 없이 빼주는 모습 나와주면서, 유물은 그런 가운데 아홉 개의 가마솥. 이거 근데 원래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성체에서 나오는 특수 유닛들 근방 원방 올려주는 유물 하나 챙겼습니다. 그리스. 신화유닛의 관통공격 저항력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뭐 일단은 뭐 이게 더 좋긴 하네요. 신화유닛 자체 비중을 생각하면 많이 잘 안 나와서.
자, 일단 어, 요거 하나 챙겨갑니까? 일단 지금까지 유물 싸움 자체는 좀 재미를 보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 카타펠테스 영웅 두 마리 지금 찍은 걸로 진격을 시도해보고 있는, 위치상으로만 놓고 보면은 살짝 키클롭스 가는 방향 진로 방향 같긴 한데 이거 슬로우를 붙이면은 잘하면 패 죽일 수도 있거든요. <laughs> 뭐 막말로 휴전 같은 것도 없기 때문에 일단 다행히 시야에는 걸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에 반해서 지금 라플은 빠르게 지금 일꾼, 예, 마을회관 붙여주면서 그리스가 요즘 자주 가는 역시나 마을회관 빠르게 붙여주는 전략으로 일꾼 지금 최적화 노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줘도 확실히 가이아가 초반에 그냥 영웅 일꾼 두 마리 그냥 공짜로 주어주고 시작하는 거랑 이 가이아 숲의 목재 채집 보너스가 가차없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따라가려면 정말 많이 붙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은 더 목재 채집이 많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자, 데이모스의 공포의 검 지금 예약 올려놨고요. 어, 새롭게 메타 바뀐 거를 좀 실험해보고 싶은 느낌일까요? 웬만하면 잘 안 올라가긴 하는데 이게 그냥 딱 히파스피스트라는 그 카운터 보병 유닛 이 시대부터 쓸 수 있게 해주고 공격력 올려주는 거거든요. 대신 얘는 밸런스 때문인지 신성 공격력은 안 붙어 있습니다. 공포의 창은 공격력 업그레이드는 없는 대신에, 그러니까 공격력 펌핑은 없는 대신에 신성 공격력이 붙었고, 공포의 검은 신성 공격력이 없는 대신에 그냥 깡 공격력 올려주는 그걸로 바뀌었어요. 그걸로 설정돼 있어요. 조정이. 음, 아무래도 카타펠테스가 대기병 카운터기 때문에 그걸 카운터할 미리 지금 아예 그냥 히피콘 뽑을 돈 자체를 이 히파스피스트로 해서 마치 이집트가 장창병으로 금값 아끼면서 삼 시대 각 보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빌드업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와, 근데 리콘의 선택은 지금 키에로발리스타입니다. 히파스피스트가 원거리 방어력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저 키에로발리스타 같은 애들이 prefire가 가능하다면 엄청 지금 조합은 적절하게 잘 꾸려진 거긴 하거든요. 리콘 입장에서도. 야, 근데 이거 처음 정찰 가서 본 걸로 이게 판단이 서는구나. 아, 이게 궁사양성소가, 아니, 기병양성소가 없는 거 보고 그냥 그렇게 판단한 것 같기도 하고요. 어. 궁사양성소가 둘이나 있긴 하지만 톡소테스보다는 이건 뭐 정황상 펠타스트 각, 예, 준비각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벌써 한 팔백 금까지 이제 좀 얼마 안 남았거든요. 포세이돈. 포세이돈의 더라풀. 자, 구석에 있는 또 다른 금광 노려주면서 일단 혹시나 다른 사이드로 들어온 거 없나 싶어서 리콘은 일단 여기서 좀 수비적으로 걸어 잠그는 판단을 합니다.
무르밀로까지는 뽑아주는 모습. 이게 카타펠테스 어느 순간 안 뽑죠. 아, 상대 의도를 어느 정도는 파악한 것 같아요. 아레스로 이 시대? 헤르메스도 아니고? 기병 안 뽑나까지 견적 낸 것 같은데 상대는 여기서 내친김에 공포의 창을 찍어주면서 지금 디오니소스 갑니다. 삼 시대. 이렇게 되면은 예, 프로드로모스 같은 애들도 그렇고 상대가 콘타리우스 같은 걸 만약에 찍게 돼도 프로드로모스가 엄청 세게 때려박을 수 있거든요. 물론 아, 이게 약간 애매하긴 합니다. 왜냐면 기병 등급업까지는 아마 빡세긴 할 거기 때문에 이건 정황상 그냥 호플리테스 용으로 지금 뽑는 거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호플리테스가 모루 서고 히파스피스트가 이제 같이 싸워주는. 약간 아쉬운 게 있다면 사리사랑은 다르게 이제 사거리 업그레이드는 없기 때문에 딜 효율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잘 펼쳐가지고 싸우는 게 제일 베스트 같아 보이긴 합니다만. 자, 얕은 물가에서 서로 만나고 있고요. 뭐 던오브워는 아니기 때문에 얕은 물가에 들어왔다고 해서 뭐 방어력 페널티 있고 이런 건 없습니다. 많은 자, 아, 일단은 당장 사격각이 엄청 날카롭죠. 아, 진짜 아파요 이거. 원거리 대문가. 어, 근데 벌써 호플리테스 한 입 삼켰어요. 자, 전투 들어갔는데 전열에서는 아틀란티스 지금 병력들이 다 영웅 유닛이라서 키클롭스와 히드라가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진짜 절묘하게도 어떻게 이게 히파스피스트만 다 잡혔죠 이거. <laughs> 지금 저병력, 예, 좀 급하게 삼십 대 도착하고. 어, 이거 수비용으로 잘하면 브론즈 써야 될 판인데요 이거. 자, 펠타스트가 거리 벌려서 싸움이 됩니까? 자, 히파스피스트 다시 나오고 있고 펠타스트로 키아로발리스타가 노려주는데 최대한 무빙으로 아직 탄도가 업그레이드 되기 전에 펠타스트의 딜 로스를 좀 유발해보고 있고요. 자, 힐 버스트 깨알같이 들어가고 있는 리콘. 리콘이 소수 유닛 싸움은 진짜 진짜 볼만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이게 상성 싸움에서 최대한 지금 물고 늘어지려고 한 TheRapl. 자, 또 기적, 네, 귀신같이 또 다, 특달같이 달려온 무르밀로. 그리고 오케아노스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상어칼날이, 상어칼이 있어가지고 히파스피스트 상대로 또 마냥 딜을 못 박는 건 아니에요. 이게 이기진 못해도 막말로 더럽힐 수는 있다는 거죠. 어휴, 그래도 용캐 브론즈 잘 참았어요. 후방에서. 자, 그리고 무르밀로 숫자가 늘어나니까 펠타스트는 한 열 기 정도만 뽑고 그 다음에 톡소테스와 호플리테스 지금 살짝 지금 세워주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야, 근데 웬만하면 영웅 키에로발리스타 하나 달 줄 알았는데 확실히 단가가 많이 나가서 그런지 거기까지는 안 달아줬네요. 그냥 모르라인에 해당되는 병력들의 뭐 무르밀로나 이런, 예, 카타펠테스 같은 병력에게만 영웅 업그레이드를 좀 찍어줬고요. 자, 계속 벽을 연결해 주면서 지금 정착지 쪽에 일단 아직까지도 리콘은 목재가 좀 부족한 것도 있긴 한데, 예, 마을회관을 올리는 타이밍은 그리스보다 늦긴 늦습니다. 일꾼 뽑는 속도로만 따지면은 그리스가 경제 펌핑은 나쁘지 않고요. 어, 이렇게 되면 사실상 알에스 삼신기 다 업그레이드 찍었거든요. 이게 포세이돈 삼신기가 아니라 포세이돈이 픽하는 알에스 삼신기예요. 활창 칼 업그레이드 다 끝났거든요. 이렇게 되면. 야, 이거 아, 근데 그런 건 있긴 한 것 같아요. 유효타를 먹여볼 만한 지금, 예, 펠타스트는 이 알에스 삼신기의 영향에 드는 게 없기 때문에 좀 애매하긴 합니다. 이거 근데 전운의 숄 먹은 것도 좀 은근히 크네요. 깨알같이 원거리 댐감 보정 받아가지고. 와, 근데 이것도 특유의 two track 병력 운용. 대회에서 많이 봤죠, 이거. 아니, 의외로 이거가 구사가 가능한 플레이어가 미스타랑, 더 미스타랑 리콘밖에 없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먼저 타이밍 잡고 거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보여요, 이거. 아, 이 성동격서 치는 거 진짜 보세요. 지금 일부 수비 병력 살짝 갖다 놓긴 갖다 놨는데 숫자가 너무 많거든요, 이거. 아래쪽 싸움도 한번 봐야 되고요. 그리스는 철저하게 카운터 병력으로 딱 빠르게 빠르게 잡아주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이게 그리스 실력의 척도라서. 예, 이거 많이 얕아요. <laughs> 진짜 근데 약간 솔직히 이런 말하면 미안하지만 황하강은 제가 실물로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거 물 색깔만 놓고 보면 약간 갠지스강 같긴 한데, 어? 자, 역병! 브론즈까지도 감안하고 지금 한타 하겠다는 건데, 아, 이거 히드라랑 좀 따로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지금 빨리 추격해가지고 펠타스트로 이거 낚아줘야 되는데, 자, 중앙에 마을회관 올린 판, 아, 여기를 먼저 먹는 판단하는구나. 자, 카르니보라 왔고요. 영웅이 멀어요, 지금. 아, 자, 영웅 멀지만 어쨌든 하나 잡았고, 브론즈 발동. 자, 뒤에 있는 펠, 어, 키로발스 다 잡히면서 더리콘 위기가 한번 옵니다. 하늘 위에 칼라들이 많이 떠있긴 한데, 버, 부스터 힐 없으면은, 근데 남은 건 슬로우랑 지속길이거든요. 아, 근데 진짜 공포 삼신기가 이거, 아, 가차 없는데요, 이거. 공포무기 삼신기가 업그레이드 보정받았다거나 그런 건 패치에 없었는데, 아, 브론즈가 아직은 확실히 그래요. 패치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댐감이 아직 그래도 사십 퍼센트거든요. 개쩌는 댐감 가지고 마을회관 지금 딱 진짜 승부수로 지어놨던 거. 아, 의외로 장기전 볼 줄 알았는데 상대가 러쉬 오는 거 아닌가, 그냥 여기서 맞이하겠다고 했던 걸까요? 결과론적으로는 조금 아쉽게 되긴 했습니다. 지금 추가 마을회관을 견제하는 정도로 이제 시간을 끌어보려고 하는
Σκοπός.
지금 더 리콘이고요. 아, 더, 더 라플에 리콘이죠. 죄송합니다. 아, 헷갈렸네. 자, 라플은 이렇게 된 김에 계속 공격에 박차를 가하려고 할 것 같아 보이는데요. 브론즈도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가파워가 없는 입장에서는 약간 시간이 좀 부족할 수도 있어요. 이제 어쨌든 어, 리콘 입장에서는 아르쿠스와 지금 콘타리우스. 일단 아르쿠스는 내비두고 고급 보병에 지금 원거리 방어 찍으면서 콘타리우스 지금 기병각 지금 보고 있습니다. 최대한 생존성을 올려주기 위해서 영웅 업그레이드 찍어주고 있고요. 그래서 황하가 아닌가 싶어요. 그냥 괜히. 근데 나 왜 이렇게 보면 약간 다큐멘터리에서 보는 겐지스강 같이 이거. <laughs> 아직 인도 문명은 추가가 안 됐기 때문에 그건 좀 뒤로 남겨두는 걸로. 아, 생각보다 분견대 따로 빼가지고 나름 잘 바, 막아냈어요. 예. 지금 세 번째 마을회관까지 잘 올라간 상황에서 인구수 차이에서 지금 압도적으로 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도 하나 지어놨기 때문에 사시대각, 예, 빡세게 볼 수 있고요. 이제 문제는 상대의 의도를 콘타리우스를 대비할 수 있냐는 건데, 약간 걱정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콘타리우스를 카운터할 수 있는 병력 비중이 많이 낮거든요. 지금 호플리테스가 거의 없고 거의 지금 히파스피스트의 톡소테스 라인이라서 펠타스도 이게 기본공이 낮아서 기병 같은 애들 체력 깎는데 많이, 예, 애로사항이 있거든요. 이거. 자, 일단 인구수는 많이 뚫어놓긴 했습니다만 지금 현재 풀카운트 상태라서 한번 소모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병력, 병력 위치. 자, 리콘은 한번, 음, 아, 하긴 그런 것도 있긴 하겠네. 결과론적으로 키에로발리스타를 한번 싹 비워줘서 인구수 다 빼고, 인, 어차피 역상성으로 물리는 병력들 그냥 적당히 교환해주고 내가 상성상 우위에 있을 수 있는 병력으로 인구수 채우고 하고, 그 이후에 한타 병력 딱 이길 수 있는, 예, 그 각까지 보는. 아, 그래 맞아. 이 미스타도 이, 이 양반들도 약간 이런 거 하긴 하던데, 미스타뿐만이 아니라 뭐 키모급부터 해가지고 다 그런 판단을 하긴 하거든요. 아, 분기마다 자꾸 까먹긴 하는데 시청자분들께 죄송하게도 그 바꿔주는 교환 타이밍을 윗동네로 가면 갈수록 참 날카롭게 잘 한다는 건데, 일단 톡소테스로 병력 현황 한번 볼 것 같습니다. 기병에 지금 보병 위주거든요. 자, 원래는 별로 안 보여주고 싶었을 것 같긴 한데 끝끝내 여기 한번 먹는 판단하긴 하네요. 아, 근데 의외로 왜 중앙에 달려드는 판단은 안 했을까 싶기도 해요. 아, 여기, 여기 위에 건물도 올릴 수 있구나.
자, 전체로. 어, 끝끝내 여기 완성되고 이러면은 결국 인구수 같아지는 것 같은데. 예. 내륙에 있는 마을에 가는 빠르게 챙겨가긴 했지만 인구수 같아졌고 일단 시대업까지 당기긴 당겼거든요.
Λέγε.
아니, 그리스가 해볼 만하긴 합니다. 지금 챔피언 업그레이드 두 군, 예, 두 개, 보병하고 지금 원거리 공사 지금 찍고 있고, 예, 사시대 영웅인 폴리페모스까지 주고 지금 시대업 각 보겠다는 건데 아직 강화 마을회관이 없는 게 좀 늦게 찍혀서 좀 아쉽긴 합니다만 이건 그냥 선택을 해야죠.
Πρόσταγμα.
지금 싸움을. 라플 입장에서도 이거 지금 바꾸고 싸우고 싶긴 할 텐데 지금 금 매장량이 얼마 안 돼가지고, 예, 아 이게 풍요의 저장고 활성화된 지가 얼마 안 된 상황이라서 조금 쉽진 않습니다.
Ετοίμος.
근데 어쨌든간 바꾸긴 바꿔야 되거든요. 이거 이병역제로 꽝 싸우면은 콘타리오스에 의해서 계속 지금, 예, 전략적 우세를 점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자, 챔피언 호플리테스 추가됩니다. 무려 공포의 쓴맛, 아니 아니 공포의 창. 보통 요 타이밍 때 우리가 많이 보는 그리스의 저 호플리테스들은 다 사리사의 이지스 방패인데 말 그대로 상남자? 그냥, 그냥 말 그대로 죽창단이에요. 죽창단. 아레스의 죽창단. <laughs> 진짜 뭐지? 어, 이거 아레스 삼신기 업그레이드 다 찍는 경우는 또 귀한데. 어, 예. 기병 비중이 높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호플리테스 야무지게 찍어주고 있죠. 예약 달아놓고 이제는 교환을 해야 될 때 같긴 해요. 예. 자, 헬레폴리스까지 그 와중에 또 하나 땡겨와가지고 데미지가 좀 좋아지긴 했거든요. 헬레폴리스도 사용감이 좋은 걸 얼마나. 자, 서로 지금 와 외치면서 돌격 앞으로. 아, 하늘의 칼라들이야 진짜 짱 많아요 이거 지금. 아, 콜로서스는 슬로우 걸려가지고 칼 한 번 휘두르고 지금 격, 예, 요격. 자, 옆구리로 잘 파고들었어요 지금. 옆면은 상대적으로 지금 모루가 왜 빈약했기 때문에 콘타리우스와 드리아드 다수가 궁사진에게 덮칩니다. 아, 이거 지금 특수공격 지금은 난리 쳐도 이게 은근히 느려요. 폴리페무스가 위력이 약한 게 아니라 그냥 느려, 속도가 느린 것 때문에. 자, 이제 앞열 한번 붕괴됐고 히파스피스트 무너지는 타이밍에 자, 남은 인구수에서 호플리테스 계속 바뀌고 있고요. 자, 하늘 위에 있던 칼라들이 지금 다수 떨어지긴 했는데 여전히 한 두 마리 남아가지고 slow and heal 걸어줘 보지만, 아, 미리 예약으로 걸어놨던 호플리테스 지금 이제 기다렸다는 듯이 쭈쭈쭉 창고 대방출되면서 진짜 공포의 창, 죽창단? <laughs> 어, 이거 어이, 빡세다 진짜.
아, 공포의 활 위력 진짜 가차없네. 디오니시아로 체력업. 아, 그리고 어쨌든 이제 헤파이스투스의 대장간이죠. 이게 헤파이스투스의 대장간이 지난 패치로 그 대장간 업그레이드 찍고 나면은 업그레이드 속도도 빨라지기 때문에 공삼업 찍는 게 굉장히 빠릅니다. 제가 저기 여기서 잠깐 봤을 때 공일업 찍고 있었거든요. 한타 끝나고 나니까 공삼업이 다 끝나 있어요. 공방삼업이 풀업으로. 와. 아니, 헤파이스투스 파이 되게 좋아졌는데 이거 매력이? 공방삼업 저렇게 빨리 찍는 건 스타투 프로토스도 못한다고 저거.
Λέγε.
와, 이거 공포의 죽창단. 물론 그 최초에는 이제 공포의 칼찌단이 있, 칼찌라고 하는 게 맞나? 뭐 아무튼간. 예. 아이고, 야, 이거. 어이, 빡센데요, 이거. 어차피 포세이돈은 아테나 못 쓰기 때문에 안정성이 좀 떨어지는 편이긴 하지만, 와, 이거 알에스가 상당히 사용감이 괜찮아졌네요, 이거. 진짜. 포세이돈 한정일 수도 있긴 한데, 이제 굳이 기병 선택지를 안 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보병이 아니라 알에스로 가서 보병 테크를 준비하는 것도 이제 포세이돈의 한 공격 옵션 중에 하나로 제대로 활용할 수 있게 바뀐 것 같습니다. 일단 공성병기 자체는 그냥 콜로서스 위주로 계속 해주고 있고요. 아, 다시 한번 슬로우. 그리고 이게 지금 무빙이 아주 기, 절묘한 게 아르쿠스에게 최대한 화살딜 노출 안 되려고, 예, 일단 여기서 한번 맞붙기 시작하고 있고요. 펠타스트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안 쓰고 있습니다. 와, 그냥, 그냥 모로 뚫었어. 사격진에 노출돼가지고 약간 위험하긴 한데 뒤에 후발대 계속 또 추가되려 왔고요. 서로가 서로를 감싸고 있는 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듯한 이 한타 상황. 와, 하지만 결국 승리는 챔피언 업그레이드가 더 빨랐던 <laughs> 포세, 이거 알에스의 죽창단이 승리를 했네요. 이야, 이거, 아, 알에스 괜찮은데? 생각보다? 역병 타이밍은, 전염병 타이밍은 좀 뭐 애매다리하긴 했지만, 이게 이 replay에서 두 가지 느껴지는 거는, 일단은 헤파이스투스 파이 매력이 진짜 되게 좋아졌다는 거? 업그레이드 속도가 진짜 빠르다고 느껴지긴 하네요. 예. 처음 여기 이, 이 중앙 한타? 예, 여기서 그리스가 이 구 밀, 밀기 전까지만 해도 공방 일업 찍고 있었는데, 어, 잠깐 고개 돌리고 나니까 갑자기 공방 풀업이 돼 있네요, 이거. 와우. 와, 이게 그렇다고 리콘이 병력 못 바꾼 게, 병력 바꾸고 조합하는 게 나쁘진 않았는데, 어디론가 견제를 딱 갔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싶지만, 아, 근데 리콘이, 그러니까 라플이 그걸 알고 벽을 업그레이드까지 해가면서 벽을 진짜, 예, 변수 창출 막으려고. 대회 때부터 미스타랑 리콘이 옆구리 찌르는 플레이는 진짜 많이 했거든요.
아, 근데 심시티도 되게 절묘한 게 그나마 벽이 좀 덜 쳐진 부분에는 생산 건물을 다 갖다 놔가지고 물려도 여기서 나오는 자체 병력 나오는 애들로 초동 대처할 수 있게끔 배치도 깔끔하게 해놓은 모습입니다. 이거 교역로 때문에 여기까지 깔아놨네요. 이거. 와. 일단 맵에 대한 맵 리딩이 빨랐던 거는, 좀 더 빠르게 캐치했던 거는 더 라플인 걸로. 음, 일단은 라플 대 리콘의 경기인데, 야, 이거 라플이 되게 의미있게 일 승 가져갔네요. 일 승 가져갔었었네요, 이때. 잘 봤습니다.